반갑습니다. 숲티비 형님들 반갑습니다. <laughs> 어, 제가 마이크를 안 눌렀네. 마이크를 안 눌렀네. 어, 그래서 구월 달에는 이제 과감하게 더 도전을 해야 된단 말이었고, 그 다음에 조심할 거 조심하고, 또 배당 좋은 건 배당 좋게 가야 되는 부분들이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주간에 강조했던 그 경기가 아직 안 하, 시작을 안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국내 경기 같은 경우는 엘지 경기가 경기를 아마 재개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나머지 경기는 아직 좋은 흐름을 가는 것도 있고 안 흐름 가는 것도 있는데, 일단은 분석에 집중을 좀 해주시면은 좋겠습니다. 자, 끝물이다 보니까 뭐 그렇게 길게 장황하게 설명할 거는 당연히 없고요. 필요한 거, 그 다음에 경기 수 남은 거, 그 다음에 의미 없는 팀, 그 다음에 항상 근본 있는 팀들 얘기를 많이 했었죠. 구월달 지금 베팅을 보면은, 그지? 어. 왜 맨날 그, 그 팀이 항상 우승 이길 수밖에 없고 그 팀들이 결국 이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당연한 겁니다. 그거는. 어. 자, 애트라 워싱턴, 이거 오버에 대한 부분들은 뭐 누누이 제가 방송을 들으신 분들 알겠지만 언더 볼 경기는 아니죠. 어. 어빙 같은 경우도 뭐 시즌 초반에는 이제 뭐 잘해주는 모습도 좀 보여주긴 했지만 어려운 모습이고, 애틀란타는 어차피 올해 이제 망했었잖아. 왜 애틀란타 일 위 아니면 이 등을 하든지 우승을 해야 되는 팀인데, 물론 끝물에 좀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긴 했는데 칠월달, 팔월달에 너무 망가지고 그 다음에 오 할 승률이 됐을 때 그때 연패를 많이 타면서 음, 이번 시즌 기대할 수 없는 그런 부분 생겼지만, 워싱턴하고 제가 마이애미 항상 얘기하는 부분이 뭐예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 고지 곧대로 안 보고 싶은데 안 바뀐다고. 왜? 그래도 결국 우승, 이 플레이오프는 의미는 없지만 근본 있는 팀을 찍는 게 맞고요. 아니면 뭐 둘이 잘하는 오버를 찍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쪽으로 접근하시는 게 맞죠. 어. 그 다음 디트하고 클브, 지금 안 가는 게 클브, 캔자, 그 다음 애리조나, 텍사스 이런 것들은 승패로 상당히 비추하고 투수가 누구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승패로서 가기는 안 좋은 팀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이 엘이나 클리블랜드나 캔자죠. 그죠? 실제로 안 좋아요. 다른 거 충분히 가도 왜 메이저리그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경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굳이 그런 것만 안 가도 되거든. 음. 그래서 디트는 어쨌든 어, 일 위를 계속 수성을 했고요. 신기하죠. 그래도 이십 승을 했으면 제일 처음에는 삼십, 삼십 승 더 이상 이렇게 가고 있었는데, 어쨌든 일단 전력이 상당히 불안하긴 하잖아. 이제 왜 우리가 디트로이트 이천십일 년도 이 이후로는 이 정도 걸 예상을 못했잖아. 왜 만년 꼴찌고 뭐 꼴찌 위에고 이런 부분이었으니까. 어. 그 축이 됐던 게 당연히 마이스가 선전해주는 것도 있고 석발도 잘해준 것도 있죠. 어. 그래서 지금 원래 디트는 조-, 배당을 좀 좋게 주고, 좋게 줘야 되고, 그 다음에 지금 엄청나게 승을 거둔 건 아니고 지금 삼십 승에서 이십, 이십 승까지 좀 내려왔거든요. 어. 원래 삼십 승 마진은 남겼었거든. 어. 근데 이제 마이즈가 좋다 보니까 일 점 사칠을 받은 것 같고, 일단은 클리블랜드가 하든 안 하든 클리블랜드가 승패 쪽으로 지금 역배를 받든 배당이 좋든 조-, 좋은 흐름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배팅 가기는 어렵다고 생각한다고 매번 말씀드렸죠. 클리블랜드, 애리조나, 그다음 캔자스시티, 텍사스 이런 팀들, 그지? 음.
그래서 디트 승에다가 오버 보면 될 것 같고, 뭐 맨날 스킨스, 피츠 스키나 나오는데, 스캔스 나오는데 의미가 없어요. 왜? 팀을, 팀이 안 좋기 때문에 결국 마지막이 중요한 거거든. 왜? 컵스는 그냥 점수를 내는 팀이 아니고 뭐 대량 득점을 해서 가는 거죠. 우리가 컵스가 뭐 이마나가도 나오고 뭐 다른 투수도 나오고 하지만 그걸 보면 좋은 쪽으로 가는 거, 우리가 투수 보고 가진 않죠. 다른 팀도 투수 보고 가는 경우도 있고 투수를 참고하고 이런 경우들도 있지만 컵스는 그런 팀이 아니고 only 타격적인 부분이야. 그래서 이 좋은, 물론 좋은 투수가 맞지. 스킨스하고 십 승도 했고 십 승에 대한 부담도 없고 십 승을 하냐 마냐 차이도 평가를 크게 하잖아요. 국내 투수도 마찬가지고. 왜? 구 승을 하냐 십 승을 하냐 중요하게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이미 했단 말이죠. 그지? 어. 그럼 뭐야? 컵스 이 무시무시한 사 점 오 점대, 뭐 사 점 후반대, 오 점대, 많을 때 육 점 칠 점 찍는 이 타격이, 어, 아무리 스킨스가 잘하고 스킨스 한다 무조건 이기는 것도 아니고 그만큼 또 구 패도 했었어. 일 점 구 대면은 형들아 평균 자책점 일 점 구 대면은 패가 좀 작아야 돼. 어. 무슨 말인지 알겠나? 그러니까 이 컵스 타선이 다른 타선보다도 더 빡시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컵스 역배를 가든지 다섯 점 가면 되고, 어. 그리고 일단 컵스 투수도 언더 투수는 아니잖아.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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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튼이 좋은 투수긴 하지만 십 승 사 패를 하긴 했지만은 저는 컵스 바를 무시 못한다고 생각해요. 손이 말해서 그냥 컵스의 타선 지원을 좀 많이 받았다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거든. 어. 순수로 잘했으면 순수로 잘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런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가기가 어려울 것 같고, 애슬레틱과 보스턴은 계속 얘기하죠. 뭐 스프링스 나오고 아니면 세빌이 나오는데, 어, 그게 가장 좋은 카드인 건 맞지만 그래도 사 점대면 못하는 투수죠. 그죠? 어. 어, 오, 오, 애슬레틱에서 가장 뭐 좋은 카드는 스프링스, 세빌은 딴 팀에 비하면 현저하게 떨어지죠. 그죠? 어. 그 다음에 점수 많이 주고 많이 내고 많이 주고 약간 이런 컬러 아닌가, 그제? 점수 팔 점 육 점 내면은 그 이닝에 오 점 주고 뭐 다음 이닝도 오 점 주고 결국 오 회 끝나기 전에 뭐 동점 돼 있거나 역전 당했거나 뭐 이런 게 지금 애슬레틱이고 점수는 잘 내죠. 그죠? 어. 그래서 저는 오버 아니면 보스턴 승 아니면 많이 승하면 되는 것 같고, 물론 얼리라는 투수가 별로 좋은 투수는 아니지만은 기본적인 이제 어떤 팀이랑 붙어도 애슬레틱은 이제 체급 차이가 분명히 있다 보니까 점수는 많이 내면은 약간 이것도 워싱턴 마이애미랑 같은 거, 점수 많이 내면 뭐하냐, 그만큼 점수를 주고 있는데 엔씨나 어, 국내 야구지만 엔씨나 뭐 롯데나, 어, 그다음에 뭐야 기아나 어려운 경기를 하잖아. 그런 경기 다 승까지 이어가야 그게 의미가 있는 거지. 뭐 점수를 많이 내는 거는 의미가 없죠. 그죠? 그런 점수를 많이 낸다는 소리는 뭐야? 상대도 이길 수, 왜 야구잖아. 농구도 아니고 축구도 아니고 왜 점수 많이 내면 상대팀을 비길 수 있는 게 야구야. 그지? 어. 근데 승을 많이 못 먹었다는 건 투수가 약하다는 거고, 그만큼 지킬 수 있는 이닝이 쉬운 이닝 하나도 없었다는 소리거든요. 그죠? 음. 근데 메츠하고 샌디는 당연히 샌디 투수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할 거고, 그죠? 어, 투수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하고, 어, 메츠 그 홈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양키스에 있었던 홈스인데, 그래서 준수하게 십 승 역할을 해줘 십일 승 정도 해줬습니다. 이건 팀팔도 있고 타격전에서 메츠가 유리하고 샌디랑 메츠랑 똑같이 줘야 될 이유는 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어. 그냥 메츠 배당이 좋아서 다행이다. 어, 가기 좋, 뭐 한 번씩 생각할 수 있다. 이런 정도지. 샌디 투수로 샌디는 믿을 건 타격밖에 없는데 물론 콜로 잡는 경기는 구 점, 십일 점 이런 것들은 당연히 이겨야 되는 경기죠. 왜 콜로가 지금 이번 시즌에 만인에게 공, 평등하잖아. 심지어 다저스한테도 많이 괴롭히는 모습 보는데 올해는 아예 없는 모습 아닙니까? 그지? 어, 그래서 그냥 지금 메츠가 좀 행보가 안 좋고 좀 패가 많다 보니까 비슷하게 줬는데 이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메츠 승을 가든지 아니면 샌디 잘하는 오바 가면 되고, 메츠도 마인 잘하고 중간이 없죠. 그죠? 지면 화끈하게 이기고 지면은 화끈하게 지고, 그 다음 타격점, 타격 싸움 많이 하는 게 메츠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메츠 승이나 오버 쪽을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럼 템파랑 토론토. 템파가 그냥 원래대로 돌아왔어요. 템파는 어차피 투수 보고 얘기한 적이 없어. 바즈든 브래들리는 딴 팀에 비해서는 소리아노, 에인절스 소리아노 얘기할 때도 말씀, 말씀드렸다시피 어, 그거 보는 게 아니고 타격 싸움 잘해서 능해서 그거 이기는 거 가지고 재미를 보고 언더도 보고 구장도 꾸지고 투자도 안 하고 스몰 마켓이잖아. 그지? 마이애미 바로 위엔가 밑엔가 템파베이 있잖아. 그지? 참 잘했죠. 그러다가 주춤할 때는 아예 패스를 해서 안 갔던 부분들이고, 물론 토론토 타격 좋고 빵빵 치고 십일 점 육 점 내는 거 압니다. 근데 템파도 어, 잘했을 때는 그런 볼티라든지 보스턴 이런 껄껄한 팀, 메츠 이런 팀들한테 뒤집어서 이기고 타격을 먼저 주고 오 점은 빠, 카운트 펀치 맞고 육 점 따라가는 이런 컬러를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 시즌 템파를 재미나게 잘 썼거든. 역배도 쓰고 승도 쓰고 언더도 쓰고 오버도 쓰고 여기나 진짜 잘 썼거든. 저는 그런 부분도 뭐 토론토는 짜임새가 있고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 팀 자체가 그냥 홈런 많이 치고 이런 거지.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이 템파가 더 높게 평가를 받아야 되고, 잠깐 주춤했을 때는 안 찍었었고요. 팔월 달인가 템파가 좋지 못했던 적이 있었지, 그제? 그때는 안 찍고 그 다음부터는 뭐 원래대로 모습 나온다면, 우리가 알고 있던 뭐 많이 가던 그 모습이 나온다면은 안 갈 이유가 딱히 없는 부분이죠. 그래서 템파 승이야. 어, 당연히 언더 볼 수는 없는 경기지, 그제? 어, 뭐 투수들이 그렇게 유별난 선수들도 아니고. 음. 그리고 끝물이다 보니까 저는 언더 보는 거는 솔직히 말해서 샌프란시스코, 아, 뭐, 샌프란시스코 경기 말고는 전부 다 오버 봅니다. 알겠지? 이유가 뭐 플레이오프로 들어가 그런 게 아니고 그냥 경기 자체도 재미가 많이 나고 투수 상태들이 그렇게 어려, 많이 어려운 스타일들은 아니다 보니까 오늘 언더 보기는 포괄적으로 힘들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밀워키하고 에인절스, 뭐 에인절스는 잘 싸워줬죠. 이번 시즌에 이제 뭐 역배도 띄우고 이 점 오 퍼센트도 가고 여러분도 잘 써먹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제 꼴찌는 어쩔 수가 없다. 오 위를 하긴 했었단 말이야. 그지? 배팅, 그러니까 웃긴 게 오 위는 했지만 배팅적으로는 참 도움 많이 받았지. 역배도 하고 역배 오버 같이 해주기도 하고. 어. 근데 순위는 영 그, 그게 아니라 이 말이야. 시즌 끝났다 이 말이야. 그죠? 어.
그래서 지금 밀워키 같은 경우는 페이스가 지금 저 주춤한 게 전혀 없고 마인 오버 하든지 마인 언더 하든지 하고 완디 페랄타 나오기 때문에 그냥 밀마 옵 중에 선택을 하면 되겠죠. 이거는 조심하고 그런 차이지 문제는 없어 보여지고, 에인절스가 확실히 이번 시즌 사 점대 오 점대 이런 경쟁력이 있다 보니까 투수들이 뭐 소리아노 말고 좋은 투수들은 없었잖아. 근데도 우리가 에인절스 역배도 많이 뜨고 프렌도 많이 뜨고 여러분도 많이 따라간 사람도 있고 따로, 따로 가신 분도 있겠지만은 에인절스에 대해서 그 긍정적으로 생각하잖아. 그 오이치고는 우리가 잘 써먹었잖아. 그지? 어. 휴스턴은 반대죠. 휴스턴은 일 위인데도 잘 안 쓰는 팀이고 더러우니까. 그지? 어. 근데 에인절스도 오이치고는 우리가 잘 썼죠. 프렌도 쓰고 오바도 쓰고 역배도 쓰고 맞지? 거의 역배 받으니까. 그지? 어. 갈만했을 때. 그지? 이거는 여러분이 끄덕끄덕 할 거예요. 왜? 그렇게 했으니까. 자, 미네 양키스는 일단 오버 겁나 난 안 갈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미네 제가 계속 얘기하잖아. 뭐 얘기했었어? 요번 시즌 웃긴 게 지던 이기던 오버는 진짜 잘 낸다 이 말이야. 언더를 가기가 어렵다는 게 미네잖아. 왜? 미네 근데 클리블랜드하고 미네 같은 경우는 원래는 일, 이 해먹었을 때 그다지 그렇게 오버스러운 팀은 아니었어. 근데 올해는 퐁당퐁당을 타든 뭐 꼬꾸라지든 오버에 대해서는 확실히 수치가 있는 팀이다 보니까 저는 이건 일단 오버 봐야 될 것 같고, 양키스도 여러분 아시다시피 중심 타선 앞세워가지고 어, 실, 어쩔 수가 없죠. 그죠? 기본 내재돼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쉽게 홈런, 오늘 에스에스지 홈런에서 지금 점수 많이 나듯이 그런 쉽게 쉽게 야구를 할 수밖에 없는 게 양키스 볼 수 있죠. 양키스 마인이랑 오버인데 이거는 미네까지도 팀을 가리지가 않아요. 미네가 어떤 팀한테만 그런 게 아니고 모든 팀한테 일단 점수가 많이 나는 투수가 누가 나와도 반대편 투수가 좋든 다 뽑기 때문에 팔 점 오라는 건 일단은 어, 오버 가기에는 참 좋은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은 드는 경기입니다. 왜 미네까지도 그런 부분들이 구애를 안 받잖아. 팀은 뭔 가지고 질 수도 있는데 오버에 대한 부분은 맞잖아. 왜 언더 찾기가 힘든 경기들이 많더라. 왜 미네 타선에 미네 네임드에다가 그 정도 점수 많이 나오면 있는 거 대비해서 점수 진짜 잘 뽑는 거지. 근데 투수가 확실한 사람이 없고, 그 다음에 이번 시즌 이제 시, 스타, 스타트를 잘못 끊다 보니까 어, 성적이 지금 안 좋은 거죠. 그 다음에 칠월 달인가 팔월 달에 완전 꼬꾸라져 퐁당퐁당하고 이런 경기들이 있었잖아. 그때 손도 안 댔지, 그제? 초반에 좀 가다가. 음. 캔자하고 아까 얘기했죠. 캔자, 텍사스, 애리조나, 시, 어, 어, 그 부분 안 간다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어. 그 중에서 캔자가 가장 낫긴 한데, 그래도 시애틀 자체가 물론 요번 시즌 선발 가지고 간 건 없어. 원래 이 년 전에 길버트, 플렉센, 그 다음에 또 뭐 커비, 그 다음에 뭐 안전모 이렇게 카스티오 해가지고 했었거든. 근데 올, 올해는 확실히 타격점이 되다 보니까 원래 얘네가 칠 점 오를 좀 많이 받잖아, 그지? 어. 그러니까 기준도 올려놨네. 왜? 시애틀은 항상 칠 점 오, 물붙이고 칠 점을 제일 많이 받아. 투수 팀 가리지 않고, 물론 투수가 좋아서 한화처럼 그렇게 받는 분도 있지만 올해는 아닌데도 칠 점 오를 많이 받았었거든. 왜? 항상 그 언저리에서 뭔가 추가점이 나오거나 아니면 반대가 안 되거나 뭐 항상 그런 기준점 받을 만한 이유가 나오긴 하단 말이지. 그래서 전 시애틀 오버 보면 될 것 같고 안 갈 이유는 딱히 없는 것 같고, 뭐 승수가 어떻고 물분은 아직 끝날 때까지는 모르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 년 어느 정도는 변수가 많이 없을 것을 예상했고, 물분랑 국야는 알 수가 없죠. 그죠? 그래서 할 수 있는 데만큼은 물분 최선을 다해서 하고, 그런 멤버 차이가 많이 나면은 갈 수밖에 없다. 반대를 보기는 어렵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상하고 이제 시카고 화이트삭스 같은 경우는 그냥 오버만 가면 될 것 같고, 어, 요번 시즌 뭐 스가노 말고는 이제, 이제 브래디시하고 이제 그 선수들이 복귀를 하잖아. 그지? 웰스하고 이런 선수들, 그지? 너무 늦었죠. 그죠? 어. 그래가지고 볼티가 투수 가지고, 왜 투수가 안 되면 좋은 성적을 날 수가 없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올해 오 위를 하고 있는데, 맞지? 타격은 별 차이가 없었어. 뭐 마운드 캐슬이 뭐 토론토로 가고, 아, 뭐 누구 그래? 어, 토론토 갔잖아, 그지? 어, 그래서 많이 차이는 그건 아니었고, 그냥 투수가 너무 안 돼. 작년 같은 웰스도 잘해주고 브래디시도 잘해주고 이런 게 됐는데, 이제 나이 많은 스가노가 역할을 해야 돼, 이런 부분이니까. 그러다 보니까 성적이 당연히 투수가 안 좋으면 당연히 성적이 나올 수가 없지, 그지? 어. 그렇다고 뭐 화이트삭스 갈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 그래서 오버 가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볼티는 지금 나이 많은 그 스가노가 올해 가장 잘했기 때문에 나머지 투수들은 너무 늦게 왔습니다. 너무 늦게. 웰스하고 브래디시하고 이런 애들이, 그지? 그 정상적인지도 모르겠고 그 투수들. 그래서 오버만 써놨습니다, 공란에. 음. 세인트하고 신시는 이제 어, 에보트가 나오는 게 커요. 제가 투수 보고 얘기 잘 안 하죠. 근데 보통 투수 가지고 얘기를 하면 그 임팩트가 셉니다. 저는 볼 때 투수만 보지 않잖아. 간단하게 아니죠. 이것도 보고 타격도 보고 흐름도 보고 그 다음 투수 기용도 보고 모든 걸 보자. 근데 이건 투수가 가장 중요한 게 맞아요. 어. 세인트도 물론 가을 야구 좀비고 가, 스, 쓰기랑 가을 두산처럼 그런 부분도 존재하긴 하는데, 어, 가, 지금 구월 팔일 때 이때 성적이 항상 좋거든. 세인트루이스 그리고 가을 좀비고, 그죠? 가을 디엔에이가 많은 팀이고 물리부에서, 그지? 근데 지금 그런 모습이 안 나오고 있어, 세인트가. 어. 알겠지? 어, 그래서 전 맥그리브도 뭐 그렇게 임팩트를 줄 수 있는 용병은 아니라고 생각. 이거는 에보트 때문에 보는 게 맞습니다. 보통은 선발 봐주고 가진 않는데 이거는 차이가 엄청 중요할 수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씨씨하고 샘프만 언더를 써놓은 겁니다. 맞지? 어. 아까 샘프만 언더를 했는데 씨씨도 언더 써놓은 겁니다. 어. 그건 여러분이 이번 시즌 피칭 던지는 거 보면 알잖아. 물론 씨씨는 언더도 내고 오버도 내고 다 할 줄 알아. 템파만큼이나 언더, 오버, 승, 역배 잘 써먹은 팀이긴 한데 지금은 이제 에보트를 무시할 수는 없다 이 말이고, 그 다음에 마이애미와 콜로노는 뭐 마이애미 갈라면 가고, 근데 별로 선호는 안 되겠죠. 왜 마이애미도 워싱턴만큼이나 마무리 못 진. 근데 콜로는 지금 모든 팀한테 다 이, 다, 다 이겨주거든, 다 져주거든요. 그래서 한번 써보려고 써놓은 겁니다. 왜?
결국 많이 나오고 많이 안 나가도 칠 회 팔 회 되면은 마인은 주게 돼 있어. 근데 마이애미는 어 콜론 이겨야 된다 이 말이. 샌디도 많이 시켜줬고요. 샌디 일 마에. 그지? 샌디 투수 좋지도 않은데. 그러니까 만인에게 평등하다 이 말이야. 그리고 이번 시즌에는 쿠어스필드든 쿠어스필드가 아니든 콜로라도는 원래 언더도 좀 나오고 언더 간혹 쓰고 이랬었어요. 약간 간헐적인 별미같이. 근데 이번 시즌 압도적으로 팔십 퍼센트 넘어가기 때문에 언더 나온다는 게 쉬운 건 아니다. 그리고 마이애미도 오버 그거는 해주긴 하죠. 그죠? 그러니까 마이애미 승에다가 오버 본다 무슨 말인지 하고 상황에 대해서 마이애미도 나와주긴 해야 되는데 어, 디트로이트랑 경기를 했었지. 그제? 어, 굳이 갈 필요는 없죠. 그죠? 음. 에리하고 샘프는 이제 언더만 보고요. 저 이거 둘 다 승패하기 싫어요. 샘프도 이번 시즌 보면은 은근히 저득점 구간이 엄청 많아요. 일주일 동안 막 저득점 난다든지 점수 별로 안 난다든지 이런 더러운 경기들이 좀 많기 때문에 어, 실제로 그렇죠. 다저스 만나서 이 점 내고 뭐, 뭐 애리조나 만나서 삼 점 B 못 내고 이런 분 있어요. 그 다음에 애리조나 만나서 또 일 점 내고 이런 건 아니라고 생각해. 애리조나 분-, 무조건 이겨야 되는 팀 아이가. 그리고 오늘 겨우 오버, 겨우 언더 나긴 했죠. 기준점이 살렸죠. 그죠? 저 언더랑 필라델피아 갔으니까 그지? 어. 근데 솔직히 그 칠 회 팔 회 이 점 난 거 아이가. 근데 좀 오, 전반까지는 조금 푸근한 느낌 들긴 들었어요. 갑자기 이제 졸여가지고 이제 혹시 오버나 냈는데 이 점밖에 안 나서 다행인 부분들이고, 샘프가 원래 안 먹, 안 되네, 안 돼버리면 한없이 점수 안 나는 구간들이 요번 시즌 많이 나왔다. 일주일 내내 그런 적도 많다고. 애리조나 어차피 승부 안 가니까 애리, 그래서 안 쓰는 거. 아까 얘기했죠. 애리조나, 텍사스, 그 다음에 캔자스시티, 어, 이런 팀들은, 어, 이기든 지든 승패 쪽으로 아리까리 하든지 별로 메리트가 없든지 딴 거보다 메리트가 없으니까 아예 한 달 전부터 두 달 전부터 얘기를 했었죠. 그러니까 공란이 되어 있는 거고, 그래서 언더 갈 것만 말 것만 결정하면 되고, 어, 신시내티 경기하고 샘프 경기를 제외하고는 오버를 컨택해서 뭐 오버끼리 묶을 수도 있고, 난 갈 게 없어서 애매하다 머리가 아프다 이러 하면은 원오버로 해가지고 만들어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쓰리 오버나 이렇게 가죠. 항상 말미에. 그죠? 포오버나 쓰리 오버나. 어. 다저스 필라는 오늘 이긴 거 아니 근데 오늘 저기 뭐야 홈런 마지막에 치긴 했지만 역시 필라델피아는 가장 좋은 투수 듀란이란 현존하는 최고의 마무리 듀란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그 나머지 투수도 어, 어, 송건영이 그렇게 송건영 해설위원이 그렇게 칭찬한다. 맞습니다. 틀린 말이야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다저스 가능 피했으면 좋겠고, 오늘도 필라델피아 가기 좋다고 생각을 하는 부분들입니다. 투수도 당연히 산체스 오타니 투수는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왜? 오타니 투수 나와서 뭐 결과 좋지도 못하고 잘하지도 못하고 그냥 에이, 안 하다 보니까 형들이 이게 난 그렇게 생각해. 하다 보면 느는데 안 하다 보다 안 하다가 갑자기 해가지고 뭐 투수 타자 다 하겠다. 그리고 얘네가 뭐 오타니가 잘해도 풀타임 뛰는 게 아니잖아. 했다가 또 바꿔버리잖아. 그지? 어. 그런 것도 저는 좋지 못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 물론 다시 반대 본다 두 번 연속 본다는 게 힘들다 힘들다고 생각하지 어려운 건 또 없다고 생각해요. 왜 필라도 그만큼 이제 홈의 데이터가 원체 세고 삼십, 오십일 승 이십사 패를 하니까 그런 부분들이지.
원정에서도 어, 오 할 승률 이상은 해주고 있는 부분들이고, 특히 강팀 상대로 오 할 승률밖에 안 되지만은 이긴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걸 좀 높게 평가를 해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언더 볼 수는 없는 경기죠. 산체스 하나 보고, 그치? 오타니가 언더가 아니잖아. 왜 니혼햄에 있던 모습이 아니고 에인절스에서 투수의 그 모습이 아니잖아. 이제 몇 년 쉬다가 안 한다, 이제 투수 안 한다 했다가 갑자기 투수 탄다 해가지고 어 뭐 깨지거나, 아 저번 뭐 개 깨진 적도 있고, 그제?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닝 먹어봐야 이제 오 이닝 이상 못 먹죠. 왜? 경기를 안 뛰고 이제 어 식은 거야. 왜? 맞지? 에인절스 있을 때는 투타 벨, 투타 다 했잖아, 그제? 어. 근데 안 하다 보면은 당연히 실력이 퇴보되는 거지. 아무리 좋은 투수고 잠재력 있는 그런 부분 두 개 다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어. 안 하고 경기를 안 해보면 그만큼 안 좋은 게 없어요. 맞지? 어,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고, 나머지 거는 지금 엘지가 시작해버리면 오늘 경기가 엄청 늦게 끝날 것 같은데 일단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중국 경기도 좀 봐야 되고 열 시 거 강조했었죠. 어. 어, 당연히 주간 아니면 보통 야, 야간에 둘 중에 하나 해주는데 열 시 경기 주간에 땡기는 경우는 좋아 보이기 때문에 일찍 그거랑 묶는 겁니다. 제가 같은 시간대 먹지 늦는 시간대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 어. 그러니까 그만큼 메리트를 느끼기 때문에 오늘 주간 방송 때 강조를 했었고, 에스에스지는 좀 홈런 가지고 오죠. 어. 어, 로건 지금 두드려 패고 있죠. 그죠? 어. 맞죠? 그럼 강원은 뭐 이 대 일이 되었다. 요까지 보고 왔는데 일단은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 배팅 흐름입니다. 아시겠죠? 음.